명단을 한번 살펴보죠. 그래서 이십오 명단, 이십육 명단을 봤을 때, 그러니까 다 전체 열 팀을 다 보기는 어렵고, 지금 우리가 한화, 두산, 삼성만 있으니까 요 세 팀을 한번 봤을 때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가, 어떤 선수가 좀 제외가 됐고, 어떤 선수가 좀 들어왔고, 이런 명단들 있잖아요.
아, 캠프 명단. 예.
보면은 한번 이제 한화부터 한번 볼까요? 한화는 어떤 선수들이 이십오 시즌과 좀 달라졌는지.
야, 좋습니다. 한화는 정말 많이 바뀌었죠.
네. 어, 많이 바뀌었나요?
예, 특히나 이제 나간 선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외국인 투수 두 명, 외국인 타자, 거기에다가 아시안 쿼터는 올해 도입되긴 했지만 거기에 다 바뀐 거기 때문에 거기에 다 바뀌었다고 볼 수 있고, 고액 연봉자인 이태양 선수라든지 안치홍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다 빠져나갔죠.
네. 그쵸. 응. 네. 네.
김범수 선수도 빠져나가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선수들이 좀 이제 새롭게 오게 됐고, 강백호 선수가 있죠.
네. 네.
그리고 현재 이제 여기 보면 제가 아무래도 여기 뭐 어, 노트북 엘엠을 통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엄상백, 심우준이 올해 합류한 걸로 써 있죠. 자, 그건 뭐냐?
아하.
작년은 사실상 <laughs> 에이아이도
실질적으로 <laughs> 에이아이조차 에이아이조차 야, 니네는 오래 참가한 걸로 해라.
어, 그렇죠.
어.
그게, 그게 에프에이냐?
야, 이 자식들아. 어.
어, 안 하고 그걸 에프에이라고 할 수 없다.
어. 어.
그래서 올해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이제 들어오게 됐고요. 황준서가 작년에는 일군 캠프 명단에 없었어요.
네. 네.
사실 우리가 되게 깜짝 놀랐죠. 아니, 황준서는 그거네. 근데 작년에, 근데 올해는 황준서가 가죠.
어, 일군 캠프 안 들어갔어요. 음.
이제 가가지고 막내 투수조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황준서에게 거는 기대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고, 야수 쪽도 뭐 많이 바뀌었죠.
어허.
그래서 새로운 투수들도, 어, 젊은 투수도 뭐 강재민이라든지 윤산흠이라든지 지난해 제대하고 나서 이제 합류하게 된 선수들도 이제 합류를 하게 됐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제대하고. 네.
그래서 야수도 오재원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고, 최유빈이라는 선수가 이제 또 합류가 되면서 김경문 감독님이 되게 좋아할 만한 신인 선수가 이렇게 있고, 또 내야 쪽에는 최원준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음흠. 네. 어, 루키들.
이 선수도 이제 내야 유틸리티, 그래서 황영묵이랑 이도윤 이런 선수들과 경쟁을 할 만한 선수고, 또 그리고 박정현, 백업 노시환 백업, 삼루 백업.
오. 네. 음흠. 네.
자,
아, 제이엑스 칠이삼 님.
네.
엄상백 선수는 구단 유튜브보다는 포르쉐 딜러 인스타에 더 많이 나온다는 악의적인 말
<laughs>
아, 자제하겠습니다.
자제해주세요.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제하겠습니다.
자제해주세요.
아, 근데 포르쉐 몰아요?
예.
엄상백 선수?
네?
엄상백 선수 포르쉐 몰아요?
어, 그 포르쉐, 엄상백 선수 포르쉐에 있어서
거의 뭐 포르쉐 한 세 대는 살 수 있죠.
그렇죠.
그, 그때 이제 오프 시즌에 사실 한국 시즌 끝나고 그래서 많이 좀 인스타에 올라오면서 질타를 좀 받았죠.
칠십팔억이면 살 수 있죠. 부럽다.
네, 어, 뭐 질타까지 뭐 받아.
근데 받았습니다, 실제로.
받아야죠.
야구를 근데 그
<laughs>
많이 받아야 됩니다.
질타를 받는 건 포르쉐를 사서 질타를 받는 게 아니라 야구를 못해서 질타를 받는 거죠.
잘했으면 안 받죠. 어. 야구를 잘했으면,
엄상백은 두쫀쿠를 먹어도 <laughs> 질타를 받아.
어, 야구를 잘하면 팬들이 성금을 해서라도 포르쉐를 사주죠.
네가 어...
엄상백은 지금 두쫀쿠가 아니라 찹쌀떡 먹고 다녀야 되고요.
예. 예. <laughs>
버스 타고 다녀야 됩니다. 걸어 다니던가요. 포르쉐가 아닙니다, 지금.
아, 포르쉐는 심우준이래요.
아, 심우준이군요.
예.
어.
근데 심우준
예.
예.
선수도 뭐 두쫀쿠를 먹던 포르쉐를 뭐하던 다 욕먹습니다.
심우준도 다르지 않고요.
예.
네.
심우준도 같이 둘이서 버스 타고 다녀야 됩니다.
시, 심우준은 그래도 앞좌석 정도는 탑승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음. 아, 부족합니다.
부족합니까?
네, 둘이서 뭐 카풀을 하던지 티코 한 대 사가지고 둘이 카풀을 하고 다니면 모르겠는데.
네. 네. 뒤에 그래도 그 문동주, 류현진 태워갖고 다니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 정도면 가능하죠. 예.
포르쉐로 안 돼요.
어, 안 돼요?
포르쉐 안 됩니다.
아, 운전, 운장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해서 형, 우리 현진이 형하고 동주야 여기 타 이러고 해서 샥샥샥 구장까지 이렇게
네. <laughs> 문동주?
근데
모셔드리면
<laughs>
포르쉐가 뒤에 못 실잖아요.
안 됩니까?
그 이인승 아니에요?
아, 안 돼요. 이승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포르쉐 이인승.
모르, 안 타봐서 모릅니다.
아닌가?
<laughs> 몰라, 몰라.
몰라요. 저도 포르쉐 안 타봐서 몰라요.
예.
안 타봐서 몰라요.
어, 그런 이 인승은 아니지 않을까?
어.
포르쉐 뒤에
모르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탈 수 있는 게
그래요?
출퇴근.
포르쉐인가?
그러면, 그러면 자기가 사서 내리고 류현진 문동주가 직접
어.
예.
가고 운전자 보험 들어주고.
<laughs> 현진이 형 모셔갑니다.
야, 어쨌든
이거.
그렇죠.
네.
어쨌든 이 얘기는
엄상백은
<laughs> 좋습니다.
하시죠.
예.
예.
근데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명단이 이렇게 좀 변화가 됐고.
네.
자, 좋고요. 그래서 한화는 뭐 이런 변화에 있어서 가장 좀 핵심적인 변화가 강백호 선수겠죠, 아무래도.
네. 예, 그렇죠.
강백호 선수가 하고 손아섭 선수나 뭐 안치홍, 이재원 선수가 지금 이제 없다는 사실.
어, 손아섭이 이제 필리핀에서 와서 뭐 한화구단을 만난다는 이야기가 일단은 있습니다만, 이제 그게 어떤, 예, 어떤 시그널인지 뭐 한화이글스는 여전히 뭐 큰 금액을 제시하지는 않을 거고.
네. 오! 있어요? 음, 마지막 협상? 네. 네.
그래서 강백호 선수는 근데 캠프 분위기가 되게 재밌는 게 강백호, 페라자, 노시환 이 세 선수가 서로 서로 야, 너 잘한다 <laughs> 이러면서 넌 어떻게 치는데 그렇게 잘 치니? 이러면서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해주는 모습이 또
<laughs> 아, 좋네요.
이게 뭐
아, 훈훈하네요.
있었는데.
위에서 이렇게 경쟁하면 좋은 건데 또 중간쯤에서 <laughs> 그래서.
아니, 또 왜 중간이에요, 위지. 자, 제이엑스에스 칠이삼 님, 구장 선수 타율 좋을 때만 람보르기니 타고 다니십시오.
예.
라고 하셨고요. 자, 좋습니다.
근데 한화는 어쨌든 스프링 캠프 개인적으로 저는 한화를 좀 분석하면서 올해 한화가 폰세 와이스라는 정말 최고의 외인 투수가 있었는데 교체한 선수가 정말 그러니까 포텐이나 실링이 높은 게 아니라 에르난데스, 윌켈 에르난데스 선수는
네. 네.
음.
제구가 좋은 fireballer예요.
음흠.
다만 구위나 이런 건 조금 아쉽습니다. 변화구나 이런 것도 조금 아쉽고 탈삼진이나 그런 것도 조금 아쉽고 화이트 선수는 그 스위퍼가 정말 좋은데 구속 자체가 아, 아쉬워요. 그러니까 한화의 입장에서 봤을 때 외인 투수 두 명을 아, 폰세 와이스만큼 대박을 노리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잘해줄 수 있는 선수를 뽑고 한화는 그럼 어디에 집중했냐?
음흠. 안정적.
저는 결국 한화가 올 시즌 스프링 캠프나 스토브리그 전체를 보면은 타격 강화에 결국 집중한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리베라토 선수를 바꾼 이유도 리베라토 선수가 전체 한화 외인 타자 역사들 보더라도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뭐 삼, 세 손가락 안에 들어요.
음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베라토가 가지고 있는 타격의 포텐의 한계는 있습니다. 오피에스 구가 넘기기 힘들고 더블유아이씨 플러스도 백오십이 넘기기 쉽지 않은.
음흠.
근데 페라자 선수는 반대로 좀 불안하나 그런 건 있겠지만 가지고 있는 포텐은 오피에스 구를 넘기고 수도 있고 막 오스틴, 뭐 맥데이비슨 아니면은 디아즈, 감히 한번 디아즈까지 언급해봤습니다. 디아즈.
감이요?
아니,
또 아니 뭐
<laughs>
그게 아니고, 아니 근데
오스틴이나 디아즈랑 또 얼마 차이 난다고 또 뭐
어쨌든 디아즈.
이게, 아니 이게 내가 얘기했는데 어, 뭐 감히 그러십니까?
감이야.
물었는데 자기가 실컷 다 얘기해놓고 감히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얘기하고 아니 뭐 오스틴 디아즈 얼마 차이 난다고
아니, 아
스스로.
뭐 오스틴 백칠십삼이에요.
디아즈는 오피에스가 일이 아니, 디, 아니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아니라 디아즈가 오피에스가 일이 넘으니까 일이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네.
예.
넘으니까 그러니까 디아즈까지 이제 언급을 해봤는데 디아즈까지 언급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그런 포텐 있는 페라자를 영입하면서 한화이글스는 그러니까 투수력에 폰세 와이스가 빠진 거는 이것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최소한으로 메우고 그 다음에 타격에서 조금 더, 왜냐면 이천이십오 시즌 삼성 한화의 타격이 엄청 약했던 건 아니지만 리그 평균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네. 감이요. 네. 자. 네. 네. 음흠.
같이 순위권 경쟁을 했던 뭐 에스에스 제외고 엘지 삼성과 비교하면은 타격에서는 좀 아쉬워요.
어허.
근데 그거를 한화이글스가 이, 삼 위권에만 올려놓으면 우리도 내년 시즌, 그러니까 이천이십 시즌 우승, 뭐 충분히 이 위, 뭐 이렇게 올 시즌 같은 성, 이천이십오 시즌 같은 성적 이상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는 계산을 했던 것
갈 수 있다. 그쵸.
자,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 어, 말씀하세요.
예, 왜냐면 제가 엄청난 지표 하나를 찾았습니다.
네. 어허.
수, 그 십칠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네. 자, 모두 어떤 거예요?
예?
장난이에요, 진짜예요?
아, 예, 진지해요.
진지한 거죠? 예.
너무 진지해서 이거는
네.
예.
다들
삼십 세 이하,
어.
비율을
삼십 세 미만.
네.
삼십 세 미만 국내 타자들의
네.
네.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지난 시즌 한화가 삼 위예요.
음흠.
이 위가 케이티입니다.
음흠.
일 위가 엘지 트윈스예요. 이 위 케이티의 강백호 선수가 한화이글스로 온다고 쳤을 때 엘지 다음이 한화입니다.
네. 아!
젊은 야수들의 공격력이 정말 강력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음.
근데 이 위가 케이티인 거는 당연히 안현민이 <laughs> 이십 대 이렇게 있고 평균의 함정이라고 이십 대 케이티에 몇 명이 뛰었다고. 사실 그 비율로 따지면은 강백호 선수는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백이십이 안 돼서 안현민 선수의 평균을 깎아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어, 오늘 이 두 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 두 분.
아니 이거는 그러니까 평균이란 게 왜냐면 이십 대 평균이잖아요.
예. 예.
케이티 이십 대 야수라, 야수라고 본다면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안현민 또 있어요?
그치, 이십 대 몇 명 없으니까. 예. 음.
이십 대 야수?
강백호, 뭐, 권동진.
강백호, 권동진.
네.
뭐, 이 정도죠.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화이글스의 이십 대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포텐과
근데 한화 이십 대 선수들 정말 좋은 선수 많습니다.
음.
실적도 갖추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거기에 강백호가 포함이 됐기 때문에 한민호님께서 극구 이 부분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셨지만,
음. 아니, 근데 이번에 한화, 그러니까 저도 보면, 한화를 이렇게 보면은, 보통 딱 그냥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눈을 가까이 대고 보면, 아, 여기 팀은 중견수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라든지, 이런 생각들이 딱 드는데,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이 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왜 이렇게 구성을 하는구나라는, 그러니까 자, 방금 삼민호님이 얘기한 것처럼 작년 시즌에 그 아쉬움의 한 발짝을 오히려 더 강하게 포인트를 가져가서 공격력을 더 정말로 힘을 많이 주는 그런 맵을 선택한 것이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
아, 근데 이제 아님이라든지 삼십 대는 야구 안 하냐라고 하셨지만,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한화이글스 올 시즌도 정말 중요하고 잘할 수 있는 팀이지만 앞으로의 미래를 봤을 때 한화이글스 점점 전망이 좋은 팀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네. 계속. 네.
근데 김경문 감독님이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그쵸.
근데 인터뷰 내용으로 봤을 때는 마지막 임기라고 해서 뭔가를 쥐어 짜내기보다는 한화의 미래를 차곡차곡 쌓아가겠다라는 말씀하셨기 때문에.
음. 근데 팬들은 또 못 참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니 근데 뭐 그 만약에 뭐 또 팔 등하고 구 등하고 이러면서 미래를 쌓아가면 또 시작이네지만 지금 이제 성과를 내면서 예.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이에 대해도 지금 한국 시리즈 끝나고 한 두 달 지나니까 많이 마음이 누그러졌는데 다시 그 이 등 하던 순간으로 돌아가면 에이!
네. 음. 예.
<laughs> 감독! 막 이러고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님이 명장 얘기를 듣는 이유가 있어요.
네. 아, 돌아서 생각해보면 어.
왜냐면 아, 너무 짜증났는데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우, 저 양반 말도
어. <laughs>
김경문 감독이 명장 반열에 들어갔네요.
또, 또 시작했다. 또, 또 시작했어.
아니, 아니, 나 솔직히 이거는 안 들어가도 나 상관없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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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명장이라는 기준이 어때서 저는 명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감독이
빼도 돼. 나는 뭐 거기에는 미련 없는데. 예.
아, 그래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입니다.
아, 그럼 아, 그러니까 베테랑 감독 명장.
네. 베이징 올림픽. 어, 명장 감독이죠. 네.
아.
아니 뭐 명장을 하던 뭐 뭘 묘, 맹장을 하던 나 상관이 없어.
그래서 <laughs> 맹장을 하던. 자, 네, 네.
<laughs>
상관이 없는데 말씀은 잘하시더라.
네.
뭐 이
음.
예.
얘기죠. 음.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한화의 야구가 어쨌든 손혁 단장이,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스프링 캠프를 꾸미고 뭐 이런 거는 단장의 역할이 좀 크니까 손혁 단장이 좀 추구하는 야구가 뭔지는 팬들도 그렇고 이해대도 그렇고 이해대님도 그렇고 뭐 우리 같은 이제 패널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아마 대충 파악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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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이 방향성은 개인적으로 찬성합니다.
네. 네. 아하.
손혁 단장의 방향성. 젊은 fireballer를 많이 모으는 것부터 해가지고 야수들도 점차적으로 이게 젊은 선수들로 이렇게 변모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
네.
손혁 단장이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물론 아쉬웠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 외국인 투수라든지 뭐 이런 선발에 있어서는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이 단장이 원하는 방향성을 조금 지속적으로 끌고 가면 결과가 좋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흠. 그죠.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그런 방향성들이 어떻게 드러날지 또 이십육 시즌에 어떤 방향으로 이제 설계를 하고 감독 이제 현장 스태프들과 또 그게 어떤 쿵짝으로 맞을지 한번 또 하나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스캠 명단이 이제 일 군 스캠 명단이 좀 요렇게 좀 변, 변화가 됐다.
예. 예. 음. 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두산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두산 베어스의 명단을 해-, 살펴보니까 일단 가장 두산은 이제 감독이 바뀌었고요.
네.
코칭 스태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어, 진짜 많이 바뀌었죠.
<laughs> 코칭 스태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이제 뭐 일선발 투수인 뭐 플렉센 선수도 들어왔고, 이제 콜어빈 선수가 교체돼서 나갔고, 뭐 타자 케이브 선수도 바뀌었고, 이제 카메론으로 바뀌었고, 그러면서 이제 많은 은퇴한 선수, 군대 간 선수들 막 있고, 홍건희 선수라든지 홍민규 선수가 또 기아로 이적을 했고, 김재환 선수도 에스에스지로 이적을 했고, 추재현 선수도 이제 키움으로 이 차 드래프트 이적을 했고, 뭐 이런 변화들이 있는데, 두산은 뭐 작년에 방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황준서가 캠프에 없었어라고 했는데, 이런 비슷한 유형이 작년에 최민석, 신인으로 활약했던
네.
음.
최민석이 어, 캠프에 없었네? 이런 명단이 좀 볼 수 있었고, 이번에 당연히 포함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신인들 중에서 김주호라든지 서준호라든지, 이따 이제 삼민호님 좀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지만, 뭐 최주영 선수까지 해서 요렇게 이제 명단에 들어오고, 상무에서 제대한 윤준호 선수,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없었던 박계범이나 김인태 선수가 사실 이십사 시즌 아까 말했던 좀 이상한 사건에 연루돼서 컴백하는 시기와 이렇게 좀 맞물려서 이십사, 이십오 시즌 약간 애매했었는데, 요때 이제 정확히 올해는 다 이제 캠프 참여하면서 이제 정확히 들어왔고, 안재석이라든지 박찬호 같은 이런 주요한 이제 이적 선수들이나 군제대 선수들이 정확하게 캠프에 참여하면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저는 박신지 선수 같아요. 그러니까 박신지 선수는
음.
어.
사실 지난 시즌만 해도 이제 명단에 없을 정도로 일 군에서 약간 입지가 좀 애매한 선수였는데 지난 시즌을 통해서 불펜에 이제 거의 필승 핵심조까지도 분류가 될 수 있는 선수로 거듭나면서 올해 이제 명단에 포함이 되면서 아마 이십육 시즌에도 굉장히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로 분류가 되고 있다.
두산이 명단 변화가 되게 크네요.
맞습니다.
예, 진짜 명단 변화가 크고, 그러니까 확실히 뭐 감독이, 그러니까 사령탑이 바뀐 것도 있겠지만 두산이 이천이십육 시즌 어떤 야구를 볼지 되게 궁, 보여줄지 궁금하기는 해요.
네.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예, 그 전에 있었던 느낌과 아예 사실 박찬호라는 내야에 있는 선수가 영입이 됐기 때문에 이제 두산의 내야가 수비가 아쉽다 라는 얘기도 사실 깨, 꺼내기 쉽진 않거든요.
네.
박찬호라는 선수가 부상도 웬만하면 안 당하고 수비에서는 거의 최고의 모습을 항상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박지훈 선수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내야 자원으로 많이 활약을 했었는데 이제 박찬호 선수가 오면서 안재석, 안재석 선수가 삼 루로 갈 거기 때문에 스브, 스프링 캠프 영상을 보니까 외야 펑고를 많이 또 받고 있더라고요.
음. 어,
좀 이런 변화들이 좀 많이 보이고
안재석이 지금 삼 루 쪽으로 가는 게 확정인가요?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삼 루 이제 주전으로 스타트가 되는 게, 그러니까 확실한 주전으로 스타트가 되는 게 뭐 박찬호, 안재석, 뭐 양의지, 뭐 카메론, 정수빈, 그렇죠.
음. 이 루는 오명진, 박준순 경쟁을 할 거고 일 루는 강승호, 양, 양석환이.
양의지, 양석환, 요 정도, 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요 정도 느낌이라서 아마 이제 요, 요런 분위기에서 움직일 것 같고, 지금 아까 윤보리 님도 뭐 윤, 윤, 윤준호 선수, 박지훈 선수 뭐 다 터질까요 물어보셨는데 다 터지면 다 뒤졌죠 이제.
<laughs>
<laughs> 너무 좋겠죠, 그러면.
근데 두산이 보면 볼수록 이번 시즌 잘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잘할 확률이 높은 팀이지 않나.
음흠.
저는 결국 두산 베어스의 지난 시즌 가장 아쉬웠던 건 뭐 여러 뭐 선수들이 뭐 야수들의 부진도 있겠지만 선발 투수, 외국인 투수,
네.
음.
그리고 곽빈의 부상 이런 것들이라고 봤을 때 그게 해소가 된 곽빈 선수가 건강관리만 잘해주면 두산 베어스는 오, 한국 시리즈에서 한화이글스와 대전에서의 조우를 확률이 그래야죠.
음. 그렇죠. 음. 아, 또 일 위는 하나가 하나요, 그 와중에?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
<laughs> 아이, 좋죠.
근데
네.
음.
뭐 이제 다 좋은 얘기 했으니까 저도 좋은 얘기를 했지만 어 조금 아,
좋은 얘기도 좀 하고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예, 우려점을 얘기해 보면은 변화가 많다라는 것은 어, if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긴 해요.
저기요, 똑똑! 좋은 얘기도 좀 하고 하세요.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if가 많이 봤다라는 건 사실 강팀으로 얘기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산 베어스는
왜냐면 우리는 양의지도 변수기 때문이죠.
근데 두산 베어스 아니, 양의지 변수가 아니에요.
<laughs> 자, 삼미노 왈, 삼미노 왈, 최형우, 최형우 상수지만 양의지 변수다.
양의지 변수가 아닙니다. 양의지가 무슨 변수예요?
자.
양의지가 변수가 아니라 양의지가 aging curve가 와가지고 올 시즌 이천이십오 시즌 타격만큼 못할 수 있다라는 거지. 내가 양의지가 어째 변수라 했어요.
에이징, 에이징 커브는 왜 양의지한테는 오는데 최형우는 안 오죠? <laughs> 자, 네.
양의지가 양의지가 이천이십오 시즌 거의 제이의 커리어 하이를 찍을 만큼 타격이나 성적이 되게 엄청 좋았어요.
자. 네. 네.
그러니까 이 정도 성적을 이 정도 성적을 이천이십육 시즌 못 찍을 수 있다라는 거에 내가 언제 양의지가 변수라 했어요.
네. 아, 그렇죠.
양의지 정도 되는 선수가 어떻게 변수야?
아, 그거는 우리 방송을 계속 지속적으로 시청하신 시청자분이 댓글을 다신 거기 때문에 저 정확히 전달만 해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양의지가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을 그만큼 못 찍는 거지. 내가 야알못도 아니고 양의지가 어떻게 변수야, 양의지가.
네. 자, 아, 이거 두산,
양의지가 골든글러브를 몇 번 수상을 했는데.
예, 두산 얘기 한 또 해주시죠.
네, 어쨌든 두산베어스 근데 두산베어스 근데 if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전 시즌 기록이 구 위다 보니까 성적을 더 높여야 되다 보니 if가 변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그 if들이 어느 정도일까요?
예. 음흠. 네. 네.
사실 안치석 삼 루도 사실 if고 일 루에 강석환 아니 양석환 강승호 선수도 지금 if고 이 루수 사실 예, 오명진 박준수 선수도 사실 if란 말이에요.
그죠? 양석환, 강승호. 그죠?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폼이. 그쵸.
아직까지는. 사실 정말 센터 라인은 강하게 세워놨어요. 양의지, 박찬호, 정수빈. 센터는 진짜 강합니다. 센터는 열 개, 몇 번 얘기하자면 열 개 구단 중에 제일 강하고 안정적인 팀 중 하나를 생각해요.
네.
근데 그 사이드가 좀 현재 아쉬운 상황인데 그 사이드들이 다 if인데 그 if가 어떻게 풍족하게 될지 아니면 좀 빈곤하게 될지 그게 이천이십육 시즌 두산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어.
다만 투수진은 이혜린이 말한 것처럼 플렉슨이란 메이저리그 뛰었던 선수와 잭로그이기 때문에 작년같이 투수력이 약한 팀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흠.
삼민호님 말씀드리니까 두산 이번 시즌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번에 오명진 선수가 두산에서 이제 가장 큰 연봉폭을 기록했거든요.
<laughs> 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억이 넘는 또 이제 연봉이 올라갔기 때문에 또 굉장히 활약들을 더 할 것 같고,
네. 음. 아니, 돈 많이 받는다고 화력이 올라가면.
다 돈 많이 받으면 잘하게 돼 있는 겁니다.
<laughs>
다 본인 팀 같지 않아요. <laughs> 돈 많이 받으면 잘해요, 보통. 자, 그렇습니다. 자, <laughs> 아셨어요?
예.
돈 많이 받아서 꼭 잘한다는 걸 보지 못하셔서 그런가 본데.
그 포르쉐 빨리 팔아야 돼.
<laughs>
모닝으로 바꾸고 다 레이로 바꿔야지.
자, 알겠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두산베어스 선수 요런 흐름, 요런 분위기로 지금 명단이 좀 변화가 됐다.
예. 음.
삼성 라이온즈도 한번 보실까요?
삼성은 변화가 없습니다.
네. 네.
변화가 크게 있지 않아요. 뭐 저기 제가 최형우 선수를 빼먹었는데 일부러 뺐습니다.
아. 네.
최형우 선수는 원래 삼성 라이온즈에서 꾸준하게 스프링 캠프를 몇 년 동안 뛰었던 선수이기
네.
아니 뭐 다 좋은데 실수로 빼놓고 일부러 뺐다고 하는 게 그게 말이 되는 얘기냐고.
때문에 그 오키나와의 아니 아까 엄상백 엄상백 심우재 에프에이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아니 저건 아예 뺀 거잖아. 저기요. 아니 뻔뻔해도 이렇게 뻔뻔한 게 어딨어.
아니 왜냐면은 아 왜냐면 오키나와 온나손 그 스프링 캠프에 최형우 선수 물건이 두고 왔던 물건이
실수로 빼놓고 그냥 뺐습니다 일부러.
어, 아직도 있어.
아직 남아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최형우 선수 넣진 않았고 네, 삼성 라이온즈는 새로 합류하는 선수가 이제 이천이십육 시즌 신인 이호범 장찬희 선수와 그 이 차 드래프트로 합류했던 이제 임기영 장승현 선수, 그리고 신규 외인인 매닝 미야지 선수가 이제 새로 합류하는 선수니까 합류를 했고 이 차 드래프트 두 명 선수가 왔는데 두 명 다 어쨌든 합류했던 건 인상적인 것 같고 투수에서는 이재익, 양창섭, 정민성 선수가 작년에 이 군 스프링 캠프였지만 올해 일 군 스프링 캠프로 합류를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음. 아. 네. 아하. 네. 네.
삼성 라이온즈의 아웃은 대부분 은퇴 선수예요.
음.
오승환, 임창민, 박병호, 그리고 이들과 달리 본의 아니게 은퇴하게 된 이상민 선수.
음.
그리고 황, 입대한 황동재 선수고 양동근 선수는 작년에 이 군 스프링 캠프여가지고 넣진 않았지만 이제 상무에 입대한 황동재하고 양동근 선수가 있고 김도환 선수가 아, 저기 그 트레이드 박세혁 선수도 안 썼네요.
네.
박세혁 선수 많이 안 썼네요.
많이 안 썼네요.
네, 박세혁 선수하고 장승현 선수가 둘 다 포수 포지션에서 합류하다 보니까 포수 포지션이 많아서 그런지 김도환 선수가 작년에 일 군이었지만 이 군 스프링 캠프로 내려갔고요.
네. 네.
그 야수에서 차승준 선수하고 윤정민 선수가 작년에 일 군이었지만 이 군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성은 확실히 변화가 좀 별로 없고, 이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그렇게 하세요.
강팀이라는 증거죠. 변화가 없다라는 것이.
<laughs> 그렇게 하시고, 아, 좀 알아서 하시고, 네, 삼성 변화가 많이 없고 두산이 좀 변화폭이 좀 크고, 한화는 약간 그 중간지대에 있는데 어쨌든 그 에프에이라는 큰 변수와 뭐 손아섭 선수의 미계약 상태라든지 이런 점들이 있어서 그 삼성 라이온즈 이런 명단을 보고 어, 뭐 이제 뭐 사, 우리 삼민호님도 여러 가지 평을 했으니까 이해대님도 평을 한번 해주시죠. 삼성에. 네.
근데 저는 항상 비시즌 때마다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뭐 LG트윈스 뭐 강하죠.
네. 네.
삼성라이온즈 강할 수 있죠. 왜냐면 유지가 된 팀들에 대해서 항상 좋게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야구라는 스포츠가 절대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지나친 낙관은 위험하다.
아하.
어.
예.
그래서 두산은 강합니까? 약합니까?
두산은 아까 두 분의 말씀을 다 종합했을 때 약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여기 얘기 들을 때는 어, 두산 되게 괜찮아, 젊은 선수들 많고 좋겠다 했는데 삼민호님 얘기 들어보니까 아, 확실히 삼민호님이 그게 있네.
음. 네. 응. 공신력 있어요?
좀 이렇게 객관적인 척을 하니까
어. 어.
<laughs>
객관적이게 느껴져.
가끔 흔들릴 때가 있어.
아, 그렇지.
저도 가끔 집에서 자기 전에 아, 두산 약한가?
음.
<laughs> 이렇게 삼민호 얘기 듣고 잘 때 어,
이게
아예.
두산 약한가? 생각 다시 어! 두산 센데? 이러고 약간 이런 생각하게 되죠.
아, 두산 전 약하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 <laughs>
네.
이거
양의지 변수인가?
이게 <laughs> 전력이라는 게 항상 뭐냐면 우리 팀만 들여다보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laughs> 하면서 양의지 변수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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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얘도 잘하는 것 같고 얘도 실력이 는 것 같고, 근데 결국 시합을 해보면 쟤네가 더 잘하면은 우리가 약한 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까봐야 된다.
네. 네. 음. 음. 그죠, 그죠. 음, 그렇습니다.
예.
사실 다 모든 팀이 까봐야 되는 건데,
그쵸?
예.
그러니까 어쨌든 삼성은, 그러니까 이해대님이 너무 잘 말씀해 주신 게 이천이십육 시즌 예상은 이천이십오 시즌에 전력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음흠.
삼성 라이온즈는 전력 변화도 없고 외인 전력 변화도 거의 없고 최용 선수가 영입되니까 당연히 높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지금 사실 전력으로 따지면 저는 한화이글스가 그래도 높다고 생각해요.
음흠.
왜냐 한화이글스는 이 위 팀이니까.
음흠.
네, 다만 한화이글스의 평가가 지금 뭐 삼성보다 내려간 분도 있고 올라간 분도 있고 왔다 갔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조금 여러 가지 했던 거는 폰세 와이스 선수의 이탈하고, 어 그리고 에프에이로 강백호 선수가 영입했지만 강백호 선수, 선수도 평가가 워낙 갈리는 선수다 보니까.
그쵸, 그쵸. 음흠.
근데 이거는 정말 예측은 딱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음흠.
삼월 이십팔일 경기 딱 하면 몰라요.
또 모르죠.
만약에 혹시나 개막전에서 저희가 롯데한테 깨져요. 그럼 아씨 막 끝났다, 막 사람들이 무슨 뭐가 했냐 근데 롯데 팬들 우리가 봄 때다 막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모르는 겁니다.
아, 바로 그날 또 이제 세상을 다 잃게 되는 거죠. 음. 어. 다 세상을 잃게, 그날 진짜 온 세상을 다 잃게 되는 팀, 온 세상을 다 얻는 팀들이 이렇게 절반이 딱 갈리기 때문에 또 개, 개막전을 또 기다려봐야 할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스캠 명단에 이어서 우리가 한번 또 준비해 본 게 우리 삼민호님이 또 고생을 좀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신인 선수들이 각 팀마다 어떻게 좀 포진이 되어 있나.